미니 온실. 그림 같은 미니 온실을 제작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준비물은 하우스 패드, 패드 필름, 패드 사철과 비닐 필름입니다. 그리고 출입구를 어떻게 하느냐는 설계자가 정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지퍼를 사용하였습니다. 크기나 자재 소요량은 그림에 나온 크기를 기준으로 해서 배율에 따라 달라집니다. 패드 연결부 조립용 볼트, 너트와 와샤는 꼭지점의 수직 11세트가 필요한데 직경 10mm, 길이는 50에서 60, 그 중앙계는 길이가 100mm 이상 되어야 합니다. 미니 온실은 그림과 같이 정 20면체의 아래 콘 부분을 제외한 모양입니다. 준비된 패드를 사진과 같이 조립합니다. 볼트 결합 시 처음에는 느슨하게 조립하고 모양이 잡히면 충분한 강도로 조립합니다. 비닐 필름은 두께 0.08에서 0.1mm를 사용하세요. 지붕 부분을 먼저 조립합니다. 패드에 비닐 필름, 패드 필름을 대고 사철로 고정합니다. 지붕 부분은 비닐 필름 한 장으로 만들 수 없으니 패드에서 연결됩니다. 기둥이 되는 패드에는 비닐 필름을 고정하지 않습니다. 벽 부분 비닐 필름은 한 장입니다. 그 이유는 여름에는 둘둘 말아서 올려 놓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완성된 미니 온실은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고정합니다. 가벼워 쉽게 옮길 수도 있습니다. 지붕 중앙에 사용된 긴 볼트에 바구니나 망을 매달아 야채 건조대로 사용하는 것도 추천합니다.